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정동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종합하는 러브 정동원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정동원 인기 급증 이찬원을 제치고 실물로 가장 보고 싶은 내 가수님은 트롯픽스페셜 TOP2 진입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정동원이 실물로 가장 보고 싶은 내 가수님은? 이라는 질문에 트롯픽스페셜 투표에서 2위를 차지했다. 이 투표는 트롯픽에서 지난 9월 20일부터 9월 26일까지 진행됐다. 1위는 임영웅이 차지했고 3위는 이찬원, 4위 전유진, 5위 장민호, 6위 김희재, 7위 박세욱, 8위 조명섭, 9위 박서진, 10위는 배아현이 차지했다. 뒤이은 순위는 11위 영탁, 12위 박군, 13위 진해성, 14위 양지원, 15위 신성, 16위 홍자, 17위 김용빈, 18위 다섯장, 19위 김다현, 20위 풍금, 21위 김태연, 22위 송가인, 23위 김소연, 24위 신승태, 25위 명지, 25위 양지은, 27위 강문경, 28위 안성준, 29위 신미래, 30위 마리아, 31위 김소유, 32위 윤태화, 33위 요은미, 34위 오유진, 35위 한강, 36위 한봄, 37위 류지광, 38위 홍지윤, 39위 최양, 40위 김호중, 41위 남성민, 42위 이예은 등과 같다. 정동원은 전체 95만 1260표 중에서 8.8%인을 83, 8만 1060표를 얻어 2위를 차지했다. 임영웅은 60만 8780표, 64%를 얻었고 이찬원은 5만 7930표로 6.1%, 전유진은 4만 9870표로 5.2%, 장민호는 3만 9410표로 4.1%, 김희재는 3만 8720표로 4.1%, 박세욱은 13,690표로 1.4%, 조명섭은 7,870표로 0.8%, 박서진은 7,330표로 0.8%, 배아현은 7,000표로 0.7%를 얻었다. 또한 영탁은 5,610표를 얻었고 박군은 4,610표, 진해성은 3,480표, 양지원은 2,430표, 신성은 2,310표, 홍자는 2,030표, 김용빈은 1,580표, 다섯장은 1,520표, 김다현은 1,290표, 홍금은 1130표, 김태현은 1050표, 송가인은 990표, 김소연은 770표, 신승태는 700표, 명진은 690표, 양지은은 690표, 강문경은 680표, 안성준은 640표, 신미래는 560표, 마리아는 540표, 김소유는 510표, 윤태환은 480표, 요우미는 470표, 오유진은 380표, 한강은 330표, 한봄은 320표, 류지광은 300표, 홍지윤은 200표, 최향은 180표, 김호중은 150표, 남승민은 140표, 이혜은은 90표를 얻었다. 정동원의 마이셀럽스 매력 키워드는 뜨거운 관심을 모으는, 기립박수 받는, 넘사벽인, 시원시원한, 폭발시키는, 귀가 호강하는 등으로 나타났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